옛날 옛날 추운 겨울, 한 할아버지가 산에 나무를 하러 올라가다가 추위에 떨고 있는 아기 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. 할아버지는 마침 관절이 좋지 않아 나비탕을 해먹을까도 생각했지만 고양이가 가여워 집에 데려와 키우기로 결심했습니다. 삼 년 뒤 고양이가 훌쩍 자라고부터는 감사의 표시로 매일매일 할아버지 집 앞에 쥐를 잡아다 놓았습니다. 할아버지는 고양이가 잡아다 준 쥐를 매일매일 시장에 내다 팔았고 이 년 뒤에는 인공관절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십 년 뒤에는 완벽한 인조인간으로 변신하여 고양이와 함께 지구를 정복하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